이건 내가 이겼구만. 어떻게 질긴 놈 풀인가? 여기도 또 났어요. 아이고, 내가.
할머니는 살면서 진 적 있어요?
진저?
응.
아, 지지. 내가 밤낮 지지 뭐.
그래도 지금까지 사셨으면 이긴 거 아니에요?
<laughs> 둘 다 이긴 놈. 이 멍치 감자 나온 것 봐요. 멍치 감자 단계. 깎아 먹으면 맞나? 멍치. 이거 봐. 아이고, 더글더글 나오네. 부작방맹이 만났네.
언젠가 묻어두고는 깜빡 잊고 있던 돼지 감자. 어쩐지 횡재를 한 기분이다. 그날 오후 어디 외출이라도 하시려나 풀 매느라 헝클어진 머리를 쓱쓱 빗어 넘긴다.
나 농약통 고치러 가요. 스님한테로. 저리.
농약통을 둘러매고는 집 근처에 있는 작은 절로 간다. 손재주가 좋은 스님, 지난번에도 한번 고쳐준 이력이 있으니 이번에도 염치불구 부탁을 해볼까 싶은데 손님 온 줄도 모르고 불경을 외시니 가만 기다려봐야겠다. 이제 끝이 났나? 기척을 내볼까 말까 갈등을 하는 사이 다시 시작되는 염불.